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중년의 인간관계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우리 모두 살다 보면 관계 때문에 힘든 적이 많죠. 그런데 중년이 되면 그 관계들이 조금 더 복잡해지기도 해요. 그렇다고 너무 부담 갖지 마세요. 나이 들면서 겪는 변화는 자연스러운 거니까요. 중년이 되면 친구나 가족, 동료들과의 관계가 변화해요. 예전에는 자주 만나고 연락하던 사람들도 점점 서로의 삶에 바빠지면서 멀어질 수 있어요. 특히 자녀들이 성장하고 나면 부모로서의 역할도 변화하니까 관계도 달라지죠. 중년의 인간관계에서 중요한 건 서로에게 여유를 주는 거예요. 상대방도 변하고 나도 변하니까 서로의 변화를 존중해주는 게 필요해요. 그리고 때로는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작은 노력이 필요할 때도 있어요. 오랜만에 연락을 해보거나 가벼운 만남을 주선하는 것도 좋죠. 사람들은 자꾸만 변하지만 그 변화를 긍정적으로 받아들일 때 관계는 더 단단해질 수 있어요. 또한 새로운 사람들과의 만남도 두려워하지 말아야 해요. 나이가 들면 새로운 관계 맺기가 어렵다고들 하지만 의외로 나와 비슷한 관심사를 가진 사람들과는 더 깊은 유대감을 가질 수 있어요. 동호회나 모임에 참여해서 새로운 친구를 만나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서로가 가진 경험을 나누고 위로를 얻을 수 있는 관계는 나이에 상관없이 언제든지 소중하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자신과의 관계예요. 나이가 들수록 자신을 돌보고 자신과의 시간을 보내는 게 중요해요. 자기 자신을 사랑하고 스스로에게 잘해주는 것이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어요. 중년의 인간관계는 많은 변화를 겪습니다. 그 변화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관계를 유지하고 새롭게 만들어갈 수 있는지에 대해 조금 더 깊이 이야기해볼까 해요. 사례를 통해 더 구체적으로 설명드릴게요. 김 씨는 50대 후반의 남성입니다. 그는 직장 생활을 하며 많은 친구들과 활발히 교류했지만 정년 퇴직 후 점차 친구들과의 관계가 소원해졌습니다. 예전에는 퇴근 후 동료들과 술 한잔하며 스트레스를 풀곤 했는데 이제는 모두가 바빠졌고 예전처럼 자주 만나기 어려워졌어요. 그는 처음에 이 변화를 받아들이기 힘들었고 혼자라는 느낌에 우울해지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는 이렇게 생각하기 시작했어요. 내가 친구들과 더 자주 연락하고 먼저 만나자고 하면 어떨까? 그렇게 김 씨는 먼저 연락을 하기 시작했고 오랜만에 친구들과의 만남을 주선했습니다. 처음에는 어색했지만 시간이 지나며 옛 추억을 나누고 서로의 현재를 공유하면서 다시 유대감을 회복할 수 있었어요. 이처럼 중년의 인간관계에서는 서로의 변화된 삶을 이해하고 가끔은 먼저 다가가는 용기도 필요합니다. 우리는 모두 바쁜 일상 속에서 때로는 관계를 소홀히 하게 되지만 그 관계를 회복하는 건 생각보다 간단할 수 있어요. 작은 관심과 배려만 있으면 예전의 유대감을 다시 찾을 수 있는 거죠. 이정희 씨는 60대 초반의 여성입니다. 그녀는 두 자녀를 모두 키워 결혼시키고 이제는 남편과 단둘이 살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자녀들이 독립하는 것이 기뻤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공허함과 외로움을 느끼기 시작했어요.
남편과도 예전처럼 많은 대화를 나누지 않게 되었고 자녀들이 떠난 빈자리를 어떻게 채워야 할지 몰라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정희 씨는 남편과 함께 오랜만에 여행을 가기로 결심했습니다. 아이들이 어렸을 때는 가족 여행이 대부분이었지만 이번에는 부부만의 여행을 계획한 것이죠. 여행을 다녀온 후 그녀는 남편과의 관계가 더 깊어졌음을 느꼈습니다. 예전처럼 함께 웃고 대화하며 서로에게 더 집중할 수 있게 된 거죠. 이 사례는 중년 이후 가족관계의 변화를 보여줍니다. 자녀가 독립하면 부부 사이의 관계도 자연스럽게 변하지만 그 변화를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새로운 방식으로 서로를 돌보는 기회를 가질 수 있습니다. 중년 이후 부부관계는 그 어느 때보다도 중요해지며 함께하는 시간을 통해 더 깊은 유대감을 형성할 수 있어요. 박수진 씨는 60대 중반에 은퇴한 후 새로운 취미를 찾아보려고 지역 동호회에 가입했습니다. 그녀는 어렸을 때부터 그림 그리기를 좋아했지만 바쁜 일상 속에서 취미를 놓고 살았죠. 이제 은퇴 후 시간적 여유가 생기면서 오랜 꿈이었던 그림을 다시 시작하게 된 겁니다. 처음 동호회에 나갔을 때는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는 것이 어색하고 낯설었지만 몇 번의 모임 후 그녀는 동호회에서 마음이 맞는 사람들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서로의 작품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고 함께 전시회를 보러 다니면서 새로운 관계를 형성할 수 있었어요. 그 중에는 그녀와 비슷한 나이대의 친구들도 있었고 젊은 세대와의 교류도 자연스럽게 이루어졌습니다. 이 사례는 새로운 관계를 두려워하지 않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줍니다. 중년 이후에도 우리는 언제든지 새로운 사람들과의 만남을 통해 삶의 활력을 찾을 수 있습니다. 물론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는 데 시간이 걸리겠지만 그 과정 속에서 얻게 되는 경험은 우리에게 큰 보람을 안겨줄 거예요. 이처럼 중년의 인간관계는 새로운 도전이 될 수 있지만 그만큼 큰 보람을 얻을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관계의 변화는 피할 수 없지만 우리가 그 변화를 어떻게 받아들이고 대처하는지가 중요해요. 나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도 모두 변해갑니다. 예전에는 자주 만나던 친구도 삶의 환경이 변하면서 멀어질 수 있고 가족과의 관계도 달라질 수 있어요. 이 변화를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그 변화 속에서 새로운 관계를 만들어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중년의 인간관계에서 중요한 것은 서로의 공간을 존중해주는 거예요. 예전처럼 자주 만나지 않더라도 서로의 삶을 이해하고 존중하는 마음이 있다면 관계는 더욱 단단해질 수 있습니다. 관계를 유지하는 데는 작은 노력이 필요합니다. 오랜만에 연락을 해보거나 간단한 인사라도 주고받는 것이 관계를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우리가 바쁘다고 소홀히 할 수 있는 관계일수록 이런 작은 관심이 중요한 역할을 하죠. 중년 이후에는 자신과의 관계도 중요해집니다. 나 자신을 먼저 돌보고 내 마음의 여유를 찾는 것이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자기 자신을 사랑하고 아끼는 것이 결국 다른 사람에게도 더 나은 관계를 제공할 수 있는 시작점이에요. 중년의 인간관계는 도전과 기회가 공존하는 시기입니다. 우리 모두가 변화 속에서 살아가며 때로는 외로움을 느끼기도 하지만 그 변화를 어떻게 받아들이고 활용하느냐에 따라 우리의 인간관계는 더 풍요로워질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사례들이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인간관계에서 어려움을 느끼고 있는 분들이 계시다면 작은 노력부터 시작해보세요. 관계는 노력하는 만큼 다시 피어나고 그 과정에서 우리는 더 성숙해질 수 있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여러분의 경험이나 생각도 댓글로 나눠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이야기로 찾아뵐게요.